하자. 잘 봐. 잘 들어. 일단 내가 여기서 문제에서 주어진 게 fx와 gx가 이거는 x축이 x는 k고, 잘 봐. 잘 생각해봐. 야, 우리가 원하는 게 f 2분의 1 빼기 g 2분의 1이잖아. 그럼 생각을 해볼게. f 2분의 1과 g 2분의 1을 따로따로 알 필요는 없어. 그냥 이것만 구하면 되지. 그럼 봐봐. 지금부터 이거를 구하기 위해서 fx 빼기 gx를 만들려고 노력할 거야. 알겠니? 노력할 거야. 그럼 얘들아, fx가 최고차 계수가 1이고 gx가 최고차 계수가 2면 두 개를 뺐을 때 최고차 계수가 얼마지? 마이너스 1. 집중해. 마이너스 잘 봐. 마이너스 1이야. 어? 뭔가 나올 것 같아. 잘 봐. 얘들아, 이걸 만들어야지. 그러면 어? 이것도 gx를 어떻게? 넘겨. 어? Fx 빼기 gx가 0보다 크거나 같대. 크거나 같다. 이 범위를 구하니까 뭐가 나왔어? 이거라고. 그럼 어떻게 돼? 얘가 x 플러스 2, x 빼기 3으로 끝났네? 됐니? 잘 봐. 끝났어. 우리가 2분의 1 원하지? 2분의 1 대입하면 끝나겠네? 그럼 이제 2분의 1 대입해. F 2분의 1 빼기 G 2분의 1 해주시면 마이너스 2분의 5 되는 거고 마이너스 2분의 5 되는 거다. 계산이 얼마야 얘들아? 4분의 25 되겠죠. 그러면 2k 곱하기 4분의 25 이게 정답이라고. 맞아? 그럼 봐봐. 보시면 잘 들어. Fx, gx가 축이 뭐래? X는 k지. 잘 봐. 그러면 fx란 친구가, 야, 그럼 물어볼게. Fx 빼기 gx 이것도 몇 차 함수야? 2차 함수지. 그럼 봐. Fx의 축이 x는 k고 gx의 축도 x는 k야. 그러면 이거 두 개를 뺐을 때 축도 뭐가 돼? K겠지. 그럼 마이너스에 x 빼기 k 제곱 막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막 되겠네? 그럼 봐봐. 보시면 잘 들어 얘들아. 이 그래프는 마이너스 2와 3을 지나고 이렇게 되는 그래프야. 그러면 대칭축이라는 건 이거 두 개의 어떤 점을 찾아야 돼? 중점. 더하면 얼마야? 1이고 2 나누면 2분의 1 되겠지. 그에 따라서 대칭축이 2분의 1이라고. 그러면 이제 k가 2분의 1이니까 2분의 1만 대입해주면 4분의 25가 바로 정답이라고. 됐니? 응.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설명해 줄게. 잘 봐. 우리가 원하는 건, 잘 봐. 봤을 때 fx 빼기 gx를 원해. 그럼 봐봐. 봤을 때 이거를 원했으니까 이거를 만들어 보니까 최고차 계수가 1이고 최고차 계수가 2란 말이야. 그러면 두 개를 뺐을 때 마이너스 1 된다고. 그럼 봐. 마이너스 1이고 보면 여기서 이거 넘겼을 때 이게 범위야. 근데 이 범위가 이게 나왔다라는 건 얘가 이거를 품고 있다는 거니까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 첫 번째로 2분의 1, 2분의 1을 원했으니까 2분의 1 대입해보니까 계산하니까 4분의 25 나오더라. 다음 두 번째, fx도 x는 k가 축이고 gx도 x는 k가 축이야. 그러면 두 개를 뺀 것도 x는 k가 축이다. 그러면 두 개를 뺀 게 이렇게 나왔으니까 마이하고 3이 있으니까 이거 두 개 중심이니까 2분의 1 되겠다. 그럼 이게 축이란 말이야. 축. x는 2분의 1. 그러면 k가 축되는 거니까 2분의 1을 그대로 대입해 주시면 4분의 25가 바로 정답이다. 다시 풀어. 사진 찍으시고 필요하면.